안녕하세요. 사진명소 티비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대구에서 배롱나무 명소로 널리 알려진 신숭겸 장군 유적지를 찾아봤습니다. 이곳은 천구백팔십이 년에 대구광역시 기념물로 지정이 되었으며 사백 년 된 배롱나무 꽃이 필 때면 관광객들이 많이 찾으시는 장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 바퀴 돌면서 꽃개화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절단 쪽으로는 꽃이 만개한 상태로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표충사 앞쪽 길 쪽에는 꽃이 오십 퍼센트 정도가 핀 것으로 보이네요. 표충사 안쪽에 있는 꽃들은 여기에서 봤을 때 꽃이 잘 핀 것 같이 보입니다. 이쪽에는 꽃이 많이 덜 핀 것 같네요. 이제 표충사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가마솥이 있는 곳인데요. 여기 꽃도 싱싱하고 아름다운 상태입니다. 이곳은 표충사 안쪽에 있는 꽃인데요. 꽃이 만개하여 아름다운 상태이고요. 땅에 떨어진 꽃잎들도 아름답습니다. 여기에서 모델 사진을 찍으시면 아름다운 사진이 될 것 같습니다. 멀리 경기도에서 오신 분들이 사진을 찍고 계시네요. 저도 가세하여 영상으로 담아봅니다. 이렇게 앉아있는 포즈도 아름답네요. 오늘 이분들의 양해를 얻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꽃도 아름답고 모델도 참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곳은 제일 안쪽에 있는 꽃입니다. 이곳에도 꽃이 만개 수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꽃이 싱싱하고 아름답네요.
이곳은 건물 뒤편에 있는 꽃인데요. 이쪽에도 꽃이 잘 피어 있습니다. 이곳은 표충사로 들어오면서 좌측편에 있는 꽃인데요. 여기에는 꽃이 육십 퍼센트 정도가 핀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여기는 표충사 입구 왼쪽에 있는 꽃인데요. 여기에는 꽃이 칠십 퍼센트 정도가 핀 것 같습니다. 여기는 표충사로 들어가면서 오른쪽에 있는 배롱나무인데요. 여기에는 삼십 퍼센트 정도가 개화가 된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꽃이 많이 덜 핀 것 같습니다. 사십 퍼센트 정도가 개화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나무는 꽃이 칠십 퍼센트 정도가 개화가 된 것으로 보이네요. 이곳은 담장 밖에서 보이는 배롱나무인데요. 이곳에도 칠십 퍼센트 정도가 개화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에 보이는 꽃은 팔십 퍼센트 정도가 개화가 된 것 같고요. 지금 현재 꽃이 싱싱하고 아름다운 상태입니다. 이쪽은 묘 바로 옆에 있는 배롱나무인데요. 이쪽에 있는 배롱나무는 대체로 꽃이 잘 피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조금 전에 모델 사진을 찍고 있던 곳인데요. 여기도 팔십 퍼센트 정도로 꽃이 아름답게 잘 피어 있습니다.
이쪽은 묘 뒤쪽인데요. 여기에도 꽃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찾아본 신숭겸 장군 유적지에는 대구의 배롱나무 명소에 걸맞게 꽃이 싱싱하고 아름다운 상태로 피어 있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지금까지 사진명소 티비 이용구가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